자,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강의는요, 일반적인 어, 학원이나 대형 학원들 혹은 웬만한 선생님 아니고서는 음, 들을 수 없는 그런 강의들만 다 모아놨습니다. 어, 기초적인 어떤 배경 지식 강의는 아예 안 했고요. 그리고 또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들이 보기에는 진짜 진짜 어려운 강의들이 사실 대부분입니다. 어, 그리고 또 뭐 배경 지식도 사실 한번 보고 넘기긴 진짜 어렵죠. 어, 그러니까 정말 어려운 강의들만 다 해놨어요. 그만큼 구독수 적고, 어, 조회수도 적습니다. 예, 어렵죠, 영상이. 예, 강의를 찍는 저는 얼마나 어렵겠습니까? 자, 그런데 여러분들, 음, 제 말을 한 번만 정말 귀 기울여서 한 번만 잘 들어주세요. 음식을 먹을 때 밥을 먹으면 내 몸에 포도당으로 딱 저장이 되잖아요. 그리고 어, 그게 내가 움직일 때 활동할 때 에너지원으로 쓰인단 말이에요. 그렇죠. 공부도 똑같아요, 여러분. 어, 제가 한 강의들은요, 일반적인 지식이 아닙니다. 그게 아니고 다 공식화 해놓은 거예요. 공식화. 어떤 공식화냐면 수능이나 모의고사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어, 방법들을, 그 재료들을 공식화로 다 쪼개놓은 거예요. 근데 그게요, 어, 한 번 들어서는 알 수도 없고요. 또 익힐 수도 없어요. 그리고 또 그런 게 있나 보다 라고 하면서 넘어가서는 절대 자기 게 될 수 없어요. 음식을 먹고 소화시키듯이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꼭 소화시켜야 돼요. 다시 말하면 싹 다 외우고 그게 자기 것이 될 때까지 반복 연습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공식을 쓸 수 있을 거예요. 그때까지 반복해서 할 수밖에 없어요. 예. 그게 수능과 또 모의고사 잘 보는 비법 중에 하나입니다. 나만의 수학, 나만의 영어, 나만의 국어 만들기. 그래서 뭐 제가 십칠 년 동안 과외한 모든 노하우를, 어, 다 내, 내 인생을 이 강의에 때려 넣었다, 다 갈아 넣었다, 아, flex했다라는 거죠. 예, 여러분들. 그래서 강의가 좀 어렵지만 끝까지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분명 자기께 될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아, 아이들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냐면 일단은 다 외우라고 해요. 공식들을. 근데 그게 뭐 수학 공식, 뭐 영어 해석 공식 이런 게 아니고 제가 공식화 시켜놓은 거를 다 외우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외울 때까지 계속 갈구고 또 그게 어떻게 하면 잘 쓰이는지를 계속 갈구면서 반복시켜요. 그러면서 그 친구만의 수학과 영어와 국어를 만들어 놓죠. 그러면 수능 잘 봅니다. 자신감도 생기고요. 그래서 그 재료들을 이 강의, 이 영상에 다 담아놓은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어렵습니다. 뭐 주변 분들이 저한테 좀 쉽게 좀 찍으라고, 너무 조회수 안 나오니까 또 좀 잘 좀 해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어, 쉽게 찍을 생각은 없습니다. 알겠죠? 그리고 또 이 채널을 상업화 시킬 생각도 사실 없어요. 예, 그게 아니고 정말 마, 어, 정말 공부를 하고자 하는 또 원하는 친구들이 보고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, 여러분들? 그래서 정말 당부하고 싶은 말은 강의가 어려울지라도 정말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하면서 꼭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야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거나 수능을 풀 때 이 내용을 자기 것으로 활용하고 쓸 수 있다는 거죠.
알겠죠? 예, 그렇게 영상 활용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모두 열공하고요. 어, 계속 강의를 통해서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알고해 윤쌤이었습니다. 모두 열공하세요. 안녕!